2시간 담가주세요. 반 숟가락 요 정도 넣어야 돼요. 이건 데치는 게 아니라 삶는 거예요. 이게 3분 조금 넘었네요. 이제 건지면 되겠어요.
오, 쑥 냄새.
물기를 꼭 짜야 돼요. 하나도 없이. 불린 쌀 2kg, 또 쑥도 달아보니까 한 2kg가 돼요. 이렇게 해서 방앗간에 가져가요. 여기는 소금이 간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넣어요. 조금 부어요. 조금씩 조금씩. 찬물이에요, 이거. 수제비 반죽보다는 약간 되게 먹기 좋은 크기 적당한 걸 만들어요. 그래가지고 동글동글하게 해서 너무 쉬워요. 이렇게 쭉 펴요. 두께가 0.5 정도가 딱 맞아요. 뚜껑을 덮고 이제부터 10분 기다리겠어요. 떡이 이제 다 익었어요. 10분이 지났네요. 참기름이랑 올리브유랑 좀 섞었어요.